경마를 사랑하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스 경마 전문위원 대승입니다. 7월 21일 월요일 아침인데요. 자, 어제까지 그렇게 내리던 비는 자, 그쳤고요. 저희 집 주변도 아직 해는 활짝 뜨지는 않았지만은 날씨가 약간 흐리면서도 후덥지근합니다. 자, 오늘부터는 또 무더위와 싸워야 되겠죠. 자, 오늘 같이 방송을 해볼 경주는요. 삼복 삼쌍 어떤 때 해야 좋은가, 이걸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겠는데요. 이번에 많은 비가 내려가지고 전국적으로 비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분들이 빨리 피해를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 자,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의 후원도 필요하겠죠. 자, 오늘도 한 주가 시작되는 첫날인데요. 방송을 보시는 식구분들 모두 무더위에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한 이번 주 내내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연속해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삼복과 삼쌍 어떤 경주가 좋을 것인가 같이 한번 찾아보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승입니다. 7월 21일 월요일 아침인데요. 자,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하고 생각하던 중 삼복과 삼쌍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왜 삼복과 삼쌍 어떤 상황에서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인가, 이걸 두 개 경주를 같이 한번 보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7월 19일 토요일 서울경마 6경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경마 6경주는 1번마 용비태양, 2번마 나온 이클립스, 9번마 오섬킨, 이렇게 3두가 1, 2, 3등 들어오면서 삼복과 삼쌍 얼마였나 한번 볼까요? 복식은 뭐 20배, 쌍식은 33.6배, 삼복식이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왔어요. 20.2배, 삼쌍은 164.0배, 예, 999가 나왔죠. 그러면 이번 경주 왜 삼복을 추천했는가를 예, 같이 한번 보겠는데요. 먼저 당일 팔린 경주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4번마 대승마가 취소가 되면서 이날 경주가 5분이 연장이 됐었죠. 팔린 마권은 예, 7번과 9번 그리고 1번, 3번이 팔렸죠. 예, 5번도 팔렸고요. 이렇게 다섯 두의 말들이 예, 1, 2, 3, 4, 5등으로 팔렸어요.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많이 팔린 게 7번, 9번, 7번, 1번, 1번, 9번, 5번, 9번, 예, 그리고 3번이 팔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1번, 7번, 9번을 삼복씩 구매를 해봐야 자, 의미가 없어요. 예, 이런 건 10배 안짝 나오죠. 그리고 5번을 끼고 한다 하더라도 예, 기껏 해봐야 예, 10배 조금 넘거나 조금 안 되거나 예, 그럴 겁니다. 그러면 방송을 보시는 식구분들께서 이런 말을 가지고 해서는 의미가 없죠. 그러나 이 중에서 인기마 한두를 안 보시게 된다고 하면은 예, 재미가 있을 수 있죠. 예, 저는 이 경주 현장 음성 들으신 분들에게 삼복을 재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겠는데요. 왜 삼복이 재밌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 저는 7번마 윈캐처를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3번마 비바청수도 예, 추천드리지를 않았고요. 이 경주에서 1번마 용비, 2번마 라온 이클립스, 5번 스터닝 레이디, 9번 오섬킨, 예, 1번, 2번, 5번, 9번 사두를 추천드렸고 A급 경주로 예, 가져갔던 경주입니다. 그러나 제가 삼복을 말씀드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기 6위로 팔렸던 2번만 라운 이클립스가 제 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얘가 들어오면은 저는 7번을 안 받기 때문에 충분하니 삼복 값어치가 있죠. 제가 삼복을 볼 때는 한 28배 정도 됐었습니다. 초반에 막판에 조금 떨어져 가지고 20배가 됐는데요. 라운 이클립스는 인기 순위가 6입니다. 한마디로 방송을 보시는 식구분들께서 삼복 삼쌍 어떤 때 좋은가? 인기 순위가 6위 이하로 밀린 말이 내 눈에 들어오면은 그 말을 놓고 삼복을 사면은 재미가 있습니다. 그 말을 놓고 저는 이 경주를 미리 올려드렸을 때 1번, 9번 A급이었기 때문에 2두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1번을 왜 축으로 못 가져갔는군이 토요일 1번 게이트 말들이 편한 선행이 아니면은 이전 5경주까지 입상한 말들이 단 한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9번, 2번을 주력을 했습니다. 9번, 2번 주력. 9번 놓고 1번, 5번 방어. 2번은 삼복이 재밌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삼복은 어떤 말을 놓고 사죠? 9번을 놓고 사는 게 아닙니다. 9번, 1번, 5번이 들어오면은 삼복은 아무것도 없어요. 2번 엉뚱한 말을 했기 때문에 얘는 삼복이 재밌다고 말씀을 드렸고 얘가 2등이 들어왔죠. 그래서 삼복이 20배. 물론 4마리 추천했기 때문에 4마리를 돌렸어도 내군역이지만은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제가 9번을 놓고 했어도 2번을 놓고 해야 돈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삼쌍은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될까요? 삼복 구매하는 방법은 2번을 놓고 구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삼쌍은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될 것인가? 제 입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9번을 놓고 2번 주력, 9번을 놓고 1번, 5번 방어. 예, 이렇게 예, 문자도 보냈고 음성도 말씀을 드렸고, 그런데 결과는 1번, 2번, 9번. 예, 1번, 2번, 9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삼쌍은 누구를 놓고 해야 할 것인가? 자, 9번을 놓고 할 수도 있죠. 예, 9번을 놓고 1번, 2번, 5번. 예, 그리고 저는 2번을 3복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1번은 놓고 할 수가 있어요. 2번, 5번, 9번. 예, 인기 6위마필을 머리로 가져갈 이유는 없다는 얘기예요. 삼쌍에서는. 예, 복병의 값어치는 있어도 삼쌍의 축 값어치는 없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왜 대승이가 1번을 놓고 2번, 5번, 9번 얘기하지? 예, 저는 1번을 재밌게 봤기 때문입니다. 5번은 제일 뒤로 봤기 때문에 얘도 삼복 삼쌍 축으로는 예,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5번을 1번보다 강하게 보면은 9번을 놓고 5번, 1번 예, 이렇게 음성도 말씀드리고 문자도 예, 그렇게 보냅니다. 그러면 아무리 많이 사본들 삼쌍은 12군역이 되죠. 9번을 머리로 보신 분들은 9번을 놓고 1번, 2번, 5번 이렇게만 사시면 6군역. 또한 나는 1번이 더 좋아 보여. 예, 그러면 1번을 놓고 2번, 5번, 9번 하면은 이것도 6군역. 이게 축을 누가 보느냐. 예, 대승이는 9번을 축으로 봤지만 아, 나는 1번이 더 좋아. 그러시는 분들은 1번을 놓고 2번, 5번, 9번을 사시면 예, 삼쌍 160배짜리 예, 들어오는 겁니다. 자, 9번을 놓고 1, 2, 5, 1번을 놓고 2, 5, 9. 예, 이렇게 사면은 12군역이 되겠습니다. 예, 3복은 2번을 놓고 1번, 5번, 9번.
2번의 메리트는 뭐 2등이나 3등 오면은 예, 3복도 무난하기 때문에 무리하니 얘를 놓고 3쌍은 구매할 필요가 없다. 얘는 3복, 얘는 3쌍. 예, 제 스타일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3쌍. 그렇다고 하루 전경주를 이렇게 할 이유는 없죠. 저는 현장 음성에서도 말씀드립니다만은 하루에 한 4개 정도 삼복 얘기를 합니다. 하루에 한 4개 정도. 예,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항상 노력은 하지만 이게 4개 다 못 맞힐 수도 있어요. 물론 3개도 할 때 있고 4개도 할 때 있고 그렇죠. 그러나 한 두세 개 들어올 때도 있어요. 예, 지난주도 괜찮았고 이번 주도 예, 괜찮았습니다. 예, 그러면 영상을 같이 한번 보고 제주경마 7경주 같이 한번 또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영상 한번 예, 같이 보겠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서울 6경주 혼합 400m 말대로 1400m 승부 질주를 시작합니다.
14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안쪽에서 2번 라온 이클립스와 1번 용비태양 진입해 있습니다. 선두는 1번 용비태양이 유지합니다. 2마신 정도 앞섭니다. 바깥쪽 2번 라온 이클립스가 2위, 안쪽을 노리는 5번 스터닝 레이디가 3위로, 그 바로 바깥쪽에 7번 윙캐쳐가 4위로 추격하고 그 뒤를 9번 호썸핀, 6번 화산귀환, 10번 클린트월드, 8번 골든 스나이퍼 따르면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용비태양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1번 용비태양이 3, 4마신 이상 앞서 나옵니다. 1번 용비태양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2번 라온 이클립스와 7번 윙캐쳐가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6번 화산귀환, 5번 스터닝 레이디가 추격합니다만 선두의 1번 용비태양 선두 여유 있습니다.
6경주 승부 들어갑니다. 2번 라온 이클립스는 3창만 들어와도 3복이 재미가 있죠. 이래서 저는 9번마 오섬킨 축으로 2번, 9번, 2번 단방 주력에 9번 축으로 1번, 5번 방어되겠습니다.
2공과의 거리차 크게 벌려놓은 1번 용비태양 선두 굳히기로 들어갑니다. 1번 용비태양의 바깥쪽에서 2번 라온 이클립스가 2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1번 용비태양, 2번 라온.
예, 이번에는 제주경마 7경주를 같이 한번 분석을 해 보겠는데요. 왜 7경주의 삼복 삼쌍을 말씀을 드렸는지 예, 같이 한번 예, 보겠습니다. 먼저 7경주 보기 전에 예, 간단한 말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멤버십에 대해서 예, 말씀을 잠깐만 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멤버십은 후원 개념으로 예, 월 1390원입니다. 예, 월 1390원, 1390원. 예, 1390원인데요. 예, 대승이와 함께 가실 분들은 예, 멤버십 후원 차원에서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은 예, 좋겠습니다. 예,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꼭 대승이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예, 조금이나마 저도 혜택을 드려야 되고요. 왜 멤버십을 했느냐? 예, 유튜브에서 메일도 많이 왔지만은 제 개인적으로 제 진정한 저를 믿어주시는 식구분들이 얼마나 계시는지, 자, 이분들에게는 예, 개인적으로 예, 친분도 쌓고 싶고, 예, 저와 동고동락을 같이 할 수 있는 분들, 돈은 한 달에 1390원, 뭐 그냥 우리가 과자 하나 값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래도 이것도 작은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시고요. 꼭 저에게 예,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번호는 010-2227-1237. 예, 전화나 예, 문자 멤버십 가입했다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가입은요, 구독을 누르면은 예, 멤버십 가입, 예, 구독 누르면 그냥 가입이라는 글자가 뜹니다. 그러면 가입을 눌러주시면 예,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제주경마 예, 같이 한번 예, 보겠습니다. 제주경마 7경주를 같이 한번 보겠는데요. 예, 7월 19일 토요일 제주 7경주입니다. 자, 이 경주는 예, 배당이 어떻게 나왔느냐? 5번, 7번, 1번이 들어오면서 3복은 51배, 3쌍은 293배, 예, 999도 쓸만한 999가 나왔죠. 그러면 이 경주는 왜 제가 삼복 삼쌍을 말씀드리느냐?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축마로 팔린 게 2번이었습니다. 2번, 5번, 7번. 그 다음에 8번, 6번, 4번, 1번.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마필이 예, 인기 순위 몇 위에 팔렸는가요? 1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인기 7위에 팔렸네요. 1번마가. 그러나 저는 태왕별을 음성에서 삼복 삼쌍까지 예, 재미가 있는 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경주는 2번을 놓고 팔렸지만은 저는 5번마 수사대를 축으로 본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도 2번마 사상추강이 조금 더 셌기 때문에 5번, 2번이 주력. 자, 5번을 놓고 7번, 1번, 예, 이렇게 방어. 한마디로 1보다는 7을 좋게 본다는 뜻으로 문자도 이런 식으로 갑니다. 5번, 2번 주력, 5번, 7번 방어. 그러면 삼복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인기 7위마를 가져갔기 때문에 1번을 놓고 2번, 5번, 7번. 예, 삼복은 이렇게 가져가야 맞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는 건 삼복. 왜 그런 거 아니? 2나 7 같은 거, 2, 5, 7 같은 경우는 1, 2, 3등 들어와 본들 삼복 뭐 한 7, 8배 나오죠. 뭐 한 10배 나올 수도 있어요. 뭐 거시기 하면 1, 2, 5, 7로 다 돌려본들 4방입니다. 이렇게 1, 2, 5, 7 하면 3방이고, 예, 3방이고, 1, 2, 5, 7을 아이고 귀찮다 나는 하시는 분들은 1, 2, 5, 7을 일렬로 긁어버리면 예, 4방이 예, 되겠고요. 그러면 삼쌍은 어떻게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차피 1번은 축으로 가져가서 안 됩니다. 자, 5번을 놓고 1번, 2번, 7번. 예, 제 스타일상 그렇다는 겁니다. 5 놓고 1, 2, 7. 그리고 2번을 두 번째 봤기 때문에 2번을 놓고 1번, 5번, 7번. 그러면 12군역입니다. 5 놓고 1, 2, 7, 6군역, 2 놓고 1, 5, 7, 6군역, 총 12군역. 이게 군역수가 많다. 예, 그러면 방송을 보시는 식구분들이 아유, 대승이는 5를 머리로 했어도 나는 2를 놓고 할 거야. 2 놓고 1, 5, 7만 하십시오. 그러면 6군역으로 줄어듭니다. 아, 대승이가 5 놓고 오네. 그래, 나도 5 놓고 보자. 5 놓고 1, 2, 7. 이렇게 하면 이것도 6군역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예, 많게는 12군역까지는 해야 된다. 물론 뭐 이 중에서 7번이나 1번이 1등을 두를 수도 있겠죠. 그러나 1등이 1번마가 들어오기는 상당히 어렵다. 어렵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뒤로 돌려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현장 음성과 함께 영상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예, 보아주시고, 방송을 보시는 식구분들도 삼복이나 삼쌍을 하실 분들은 이러한 복병마가 눈에 띌 때 예, 삼복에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50배짜리 맞추기가 이렇게 쉽지 않아요. 예, 50배짜리 맞추기가. 그리고 삼쌍 290배가 여기서 들어왔는데 290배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절대로. 저는 토요일도 4개를 현장 음성 삼복을 예, 말씀을 드렸고, 자, 일요일도 예, 한 4개 정도 말씀드렸는데 일요일은 꽝 됐습니다. 꽝 됐어요. 자, 이렇게 한 3개 내지 4개 정도 말씀을 드리는데 매번 맞추는 거 아니라는 점. 예, 지난주도 좋았습니다. 자, 이번 주도 금요일도 무난했고, 자, 이번 주도 전체적으로 삼복 삼쌍은 이겼다는 점, 예, 말씀을 드리고요. 방송을 보시는 식구분들도 자, 어떨 때 해야 좋은지 예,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요. 물론 저와 생각이 다른 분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5번을 놓고 1, 2, 7, 5, 8도 도망가네. 미래 황제. 아이고 8도 넣어야지. 그렇게 5마리씩 추천하는 분들도 있어요. 뭐 그분들이 잘못된 거 아니죠. 그분들 나름대로 예, 법칙이 있기 때문에, 예, 저는 제 나름대로 법칙이 있기 때문에 3두 아니면 4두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예, 먹을 때 제대로 먹자는 게 대승의 주인이니까요. 남들과 비교는 하지 말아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경주만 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010-2227-1237 예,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행복하시고요. 저는 계속해서 영상 보시고 지난주 금토일 펼쳐졌던 서울, 부산, 제주 또 복귀를 철저히 준비를 해 보겠고요. 예, 그리고 이번 주죠. 다음 주가 아니고 이번 주부터는 부산이 휴장입니다. 예, 다음 주는 제주가 휴장이죠. 다음 주는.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서울이 마지막 휴장이 되겠습니다. 하루에 경주 수는 동일한 14개 경주, 제주가 14개 펼쳐지고요. 토요일은 서울 9개, 제주 5개, 14개, 일요일은 서울만 14개 경주 펼쳐지겠습니다. 자, 요즘 제주 경마는 너무나 재밌죠. 자, 14개 중에서 한 10개 정도 맞췄으면 좋겠는데요. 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 자신도 예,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영상 같이 보시겠고요. 이번 주도 행복한 한 주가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대승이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볼 제주 7경주입니다.
토요경마의 마지막 경주 제주마사랑 특별경주 7경주 1300m 출발했습니다.
1300m 제주마 오픈 핸디캡 경주.
제주 마산항 특별경주로 1등 상금이 2,500만원이 걸려있죠.
바깥쪽 8번 미래왕제 선두를 향해 가고 있는 한영기세 8번 미래왕제가 선두고 3번 인류어천이 2위, 6번 1등공신은 3위까지, 안쪽 1번 태양별이 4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8번, 3번, 6번, 1번 순으로 3코너 중반을 서서히 벗어나고 있습니다.
제주경마 7경주 정리합니다.
8번 미래왕제가 계속해서 2마신 정도 앞서고 있고 이제 3번, 6번, 1번은 2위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전에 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2번, 5번, 7번 말은 3마리 좋고요. 1번 태왕별은 3등만 들어와도
선두를 계속해서 8번 미래왕제가 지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선두입니다. 뒤쪽에 있는 마필들 바깥쪽으로는 6번 1등 공신이 치고 나오고 있고 3번 인류여천과 5번 수사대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 1번 태양별도 가세하고 외곽쪽으로 7번 오라드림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삼복 삼쌍 재밌는 말이기 때문에 방어 참고하시고요. 자, 저는 2번마 세상치강이 머리로 팔리고 있어도 5번마 수사대를 조금 더 재밌게 봅니다.
7번 오라드림의 역주가 5번 수사대가 바깥쪽을 치고 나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자, 5번 축으로 2번, 5번, 2번 단방 주력에 5번 축으로 7번, 1번 방어 되겠습니다.
5번 수사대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1번 태양별이 안쪽에서 2위까지, 그러나 7번 오라드림이 바깥쪽으로 빠르게 치고 나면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5번 수사대, 7번 오라드림, 5번, 7번